바이든 행정부 때의 어떤 여러 가지 보조금이라든지 세공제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손을 볼 수 있지만 그게 미국 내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한국 기업에 피해를 미칠 만큼은 좀 되지 않을 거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중국을 강하게 견제하고 압박하고 중국의 어떤 반도체 기술 수준을 지금 현재의 수준에서 더 이상 올라오지 않도록 압력을 가하는 것이 성공을 하려면 미국은 한국과 대만과 일본과의 반도체 동맹을 더 강화하는 게 제일 중요한 연결고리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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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어떤 반도체 업체에게 피해를 주는 정책을 무지막지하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고, 그리고 또 미국이 아무리 제조업을 부흥시키고 강하게 한다고 해도 이미 제조업 분야에 손을 놓은 지가 20년이 지났는데 3년에서 5년 안에 바로 제조업 부흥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고, 그 토대를 닦아 나가는 과정에서 한미 경제협력 관계가 조금 더 공고해질 수도 있다.
음, 예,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장님 설명을 제가 쭉 들어보니까 사실상 트럼프 당선인 자체가 보편 관세 그리고 뭐 상호 관세 협상의 어떤 지렛대로 활용하고 있다.
네. 네.
자, 이렇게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미국의 어떤 교역을 하고 있는 여러 국가들의 이제 협상의 어떤 우위를 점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전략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좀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네, 일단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트럼프 당선인이 기질상 예측 불가한 범위로 튀는 어떤 정책이라든지 발언이라든지 이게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이 방향 내에서 이 카테고리 안에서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고 정책을 펴나갈 것이라고 기대는 하고 있지만 그게 또 현실에서는 어떻게 펼쳐질지는 저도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오리무중인 상태입니다.
예, 예, 음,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사실 이런 공격적인 관세 조치가 뭐 이제 글로벌 무역 긴장을 계속 높이는 거잖아요, 사실상. 자, 근데 이거 자체가 우리가 이거를 앞으로 뭐 약 한 4년 정도 어떻게 이거를 풀어내야 될까?
예.
이거 어마어마한 숙제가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뭐 초창기 때 관세를 크게 뭐 정책적으로 이야기를 했다가 조금씩 지나갈수록 좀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지금의 이러한 숙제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내야 될까?
그렇죠. 네, 네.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기본적으로 트럼프 당선인이 확정되고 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과 이제 통화를 하면서 특별하게 조선 산업에 대한 어떤 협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언급을 했거든요.
예, 음, 예,
그러한 어떤 통화 내용 속에서 좀 힌트를 좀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음,
트럼프 당선인도 현명한 지도자로서 앞으로 4년간 미국을 운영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한국과의 어떤 경제적인 관계는 최대의 어떤 혜택을 상호간에 주고받는 파트너로서의 관계는 계속 유지해 나갈 것이겠다는 거죠.
예. 아, 유지하겠다. 예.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 때의 어떤 여러 가지 보조금이라든지 세공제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손을 볼 수 있지만 그게 미국 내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한국 기업에 피해를 미칠 만큼은 좀 되지 않을 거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중국을 강하게 견제하고 압박하고 중국의 어떤 반도체 기술 수준을 지금 현재의 수준에서 더 이상 올라오지 않도록 압력을 가하는 것이 성공을 하려면 미국은 한국과 대만과 일본과의 반도체 동맹을 더 강화하는 게 제일 중요한 연결고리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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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렇죠. 예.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어떤 반도체 업체에게 피해를 주는 정책을 무지막지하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고, 그리고 또 미국이 아무리 제조업을 부흥시키고 강하게 한다고 해도 이미 제조업 분야에 손을 놓은 지가 20년이 지났는데 3년에서 5년 안에 바로 제조업 부흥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고, 그 토대를 닦아 나가는 과정에서 한국의 어떤 중간예나 부품 등등에 대한 어떤 의존이라든지, 특히 한국이 세계 최고의 어떤 선박 건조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 대한 어떤 협력 관계, 한국에 도리어 손을 내밀 수 있는 그러한 여지도 우리 업종에서 여러 가지 업종이 경쟁력을 갖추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저희가 적절하게 협상의 지렛대로 활용한다면 도리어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는 게 트럼프 신행정부 시대에 접어들어서 한미 경제협력 관계가 조금 더 공고해질 수도 있다.
음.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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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공고해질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최근에 바이든 행정부의 뭐 리쇼어링, onshoring, 뭐 IRA 보조금에 관련돼서 지금 뭐 트럼프 2기의 관세 정책 그리고 최근에 뭐 조선업에 대해서 SOS를 또 청하는 그런 모습을 했는데 최근에 이게 보게 되면 사실 국내의 여러 경제 성장률을 되게 침울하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다 저출산의 뭐 고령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좀 있는데 계속 우리가 어찌 보면 미국 내에 공장이 들어가고 미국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되면 국내의 여러 가지 어떤 경제 성장률이나 이런 부분도 꽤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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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이제 뭐 한국은행이나 KDI에서 발표한 어떤 자료들을 보면은 뭐 경제 성장률이 조금 조금 낮아지고 있고, 예, 우리 수출 경쟁력도 좀 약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러한 우려를 하고 있는데, 현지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현지에 제조업이 진출하고 공장을 설립해서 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대세입니다.
예, 예. 우리나라가 좀 잘 돼야 되는데. 예, 예, 예. 음,
대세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해 가야 되는 과제는 한국 내 첨단 R&D라든지 신소재 개발이라든지 신성장 산업 육성이라든지 이러한 반박자 빠른 돌파구를 계속적으로 마련해 나가는 이제 그러한 노력들에 대한 어떤 정책적인 뒷받침이라든지 지원 제도를 좀 더 강화하는 내용들, 그런 것들이 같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나가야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생산을 하면서 한국 내에서의 어떤 생산 어떤 여건이 좀 더 약화되고 나빠지는 것을 적기에 대체할 수 있는 카드를 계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게 지금 우리의 과제인데, 제가 연구원장 생활을 지금 이제 3년 동안 하면서 무역업계의 동향이라든지 품목별 수출 구조라든지 이런 동향을 보면은 분명히 우리 기업들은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합니다.
음, 예, 예. 아, 예. 음, 네. 또 상쇄할 수 있고, 예. 네네. 아,
그렇게 어떤 미국의 법 제도에 맞춰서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을 공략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투자를 감행하고 나갈 수밖에 없지만 그에 따라서 아예 외국 기업이 되는 건 아니니까.
네. 예. 음, 그렇죠.
한국 내에서의 어떤 부가가치를 얼마나 좀 유지하고 계속적으로 앞으로의 한 단계 한 단계를 더 미리 내다보는 그러한 어떤 바둑에서 포석을 하듯이 그런 작업들을 슬기롭게 잘 해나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포석을 하고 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기업들이 잘하고 있고 여러 전략적인 어떤 그런 방향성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긍정적으로 좀 분석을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자, 오늘 사실 트럼프 2기에 따른 여러 이제 통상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뭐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 사실 원장님께서는 뭐 마지막으로 뭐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확정되고 나서 앞으로 어떤 미국의 통상 정책은 제가 키워드로 하이브리드형 통상 정책이 나올 거다.
예.
예.
하이브리드형 통상 정책. 예.
과거 트럼프 집권 1기 시절에는 뭐 중국에 대한 관세 인상을 기치로 조금 보여주기식의 어떤 그러한 어떤 정책들을 펼쳐나갔는데, 트럼프 당선인도 야인 생활을 하는 지난 4년간 바이든 행정부가 법 제도를 통해서 정교하게 중국을 압박해 나가고 미국의 국익을 보호하는 정책들을 보면서 아, 이런 정책들도 좀 효과가 있구나라는 것을 학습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트럼프 2기 신정부가 출범한 내년 이후에 미국의 통상정책은 받아들이는 한국 입장에서 보면은 난이도가 높아진 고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이제 과제가 된다.
네. 음. 어. 네네. 네.
관세 인상과 같은 조금 보여주기식의 어떤 정책과 함께 법, 제도, 행정명령 등등을 통해서 차근차근하게 얻을 것은 얻고 요구할 것은 요구하는 그러한 정책도 같이 양념으로 버무려서 내놓을 것이기 때문에 그 고차 방정식을 받아들이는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지금부터 plan B, plan C, plan D, plan E까지 준비하면서 차근차근하게 좀 전략을 세워나가고, 이러한 것들이 특히 중요한 거는 민관의 협업입니다.
네. 예. 예. 네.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아무리 잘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협상 채널이 되고 협상 창구가 되는 거는 어떤 정부기 때문에 산업통상자원부의 어떤 통상교섭본부를 비롯해서 이러한 정부 측 사이드와 민간 기업 측의 어떤 사이드가 긴밀하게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전략 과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러한 모습이 올겨울 치열하게 좀 일어나야 된다.
너무 재밌게 지금 들어가지고 빠졌었는데 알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